여러분, 조선시대에 혼자 사는 여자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시나요? 특히 과부라면 더욱 그랬죠. 하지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의 주인공은 달랐습니다. 평안도의 한 과부가 마을 최고의 도둑을 완전히 굴복시키고 개과천선까지 시킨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도대체 어떤 꾀를 써서 악명 높은 도둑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농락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도둑 스스로 마을 사람들 앞에 무릎을 꿇게 만들었을까요? 정말 상상도 못할 기막힌 지혜의 승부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이야기 출발!
조선 중기 평안도 산골 마을, 한겨울 눈이 무릎까지 쌓인 어느 날이었습니다. 마을 끝자락에 자리한 작은 초가집에서 한 여인이 홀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이 여인은 삼 년 전 남편을 병으로 잃고 혼자 살아가는 과부였습니다. 나이는 서른을 갓 넘긴 정도였지만 혼자 살아야 한다는 무게감이 그녀를 실제보다 훨씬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들었죠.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동정의 눈으로 바라봤지만 동시에 경계하기도 했어요. 과부라는 이유만으로 온갖 좋지 않은 소문의 대상이 되곤 했거든요. 그래서 그녀는 가능한 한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하며 조용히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혼자 사는 여자라는 건 조선시대에는 정말 위험한 일이었어요. 특히 도둑들에게는 가장 만만한 표적으로 여겨졌거든요. 그런 그녀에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마을에는 악명 높은 도둑 하나가 있었어요. 키가 크고 건장한 체격에 밤만 되면 온 마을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인물이었죠. 그는 특히 혼자 사는 집을 노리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이 도둑은 며칠 전부터 과부의 집 주변을 기웃거리기 시작했어요. 낮에는 멀리서 집안 상황을 살피고 밤에는 담장 근처까지 와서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과부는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혼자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예민해진 그녀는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걸 금방 눈치챘어요. 처음에는 두려웠습니다. 혼자서 저런 건장한 도둑을 어떻게 상대할 수 있겠어요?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할 수도 있었지만 그들이 과연 과부인 자신을 위해 나서줄지 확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녀가 택한 방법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도둑과 정면 승부를 벌이기로 한 거예요. 하지만 힘으로 상대할 수는 없으니까 꾀를 써서 이기기로 마음먹었죠. 먼저 그녀는 도둑의 행동 패턴을 관찰했습니다. 며칠 동안 몰래 지켜본 결과 도둑이 매일 밤 같은 시간에 나타나서 같은 경로로 집 주변을 돈다는 걸 알아냈어요. 그리고 도둑이 가장 관심을 보이는 곳도 파악했습니다. 바로 곳간이었어요. 아마 거기에 값진 물건들이 숨겨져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죠. 이 정보를 바탕으로 과부는 치밀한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작전은 가짜 보물 만들기였어요. 그녀는 평소 아껴두던 비단 조각들을 모아서 보자기로 만들고 그 안에 무거운 돌덩이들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겉에는 금칠을 해서 마치 값진 보물처럼 보이게 했죠. 이 가짜 보물을 곳간 한쪽 구석에 일부러 눈에 띄게 놓아두었어요. 도둑이 들어오면 반드시 발견할 수 있는 위치에 말이죠. 두 번째 작전은 더욱 교묘했습니다. 그녀는 집 안 곳곳에 올가미와 함정을 설치했어요. 문 뒤에는 물동이를 매달아 놓고 마루 밑에는 방울을 달아서 누군가 지나가면 소리가 나도록 했죠. 그리고 곳간 입구에는 밧줄을 설치해서 발이 걸리면 넘어지도록 만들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세 번째 작전이었습니다. 그녀는 도둑의 심리를 이용하기로 했어요. 단순히 물건을 훔쳐가는 것보다는 도둑 스스로 잘못을 깨닫게 만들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녀가 준비한 건 바로 연극이었어요. 도둑이 나타나면 불쌍한 과부 행세를 하면서 동정심을 유발한 다음 역으로 도둑을 꼼짝 못하게 만드는 계획이었죠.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습니다. 그날 밤도 어김없이 도둑이 나타났어요. 평소보다 더 조심스럽게 담장을 넘어 마당으로 들어왔죠. 아무래도 오늘은 본격적으로 집 안으로 침입할 생각인 것 같았어요. 과부는 미리 준비한 대로 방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심장이 빨리 뛰었지만 지금까지 준비한 모든 것을 믿고 침착함을 유지했어요. 도둑은 먼저 곳간부터 확인했습니다. 역시나 그가 노리는 건 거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보물이었어요. 곳간 문을 조심스럽게 열자 그가 예상한 대로 보자기에 쌓인 무언가가 눈에 띄었습니다. 도둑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거예요. 드디어 목표물을 찾았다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보자기를 집어들자마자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너무 무거웠거든요. 혹시 정말 값진 보물인가 싶어 조심스럽게 열어보니 안에 들어있는 건 돌덩이들 뿐이었어요. 도둑은 당황했지만 아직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른 곳에 진짜 보물이 숨겨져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갈 차례였습니다. 도둑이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갑자기 위에서 물동이가 떨어졌어요. 미리 설치해둔 첫 번째 함정이 작동한 거죠. 차가운 물이 도둑의 머리 위로 쏟아졌습니다. 깜짝 놀란 도둑이 뒤로 물러서니 이번에는 발밑에서 방울 소리가 요란하게 울렸어요. 두 번째 함정도 성공했죠. 이 소리를 들은 과부가 방에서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모습은 도둑이 예상한 것과 전혀 달랐어요. 무서워하며 떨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침착하게 도둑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더 놀라운 건 그녀의 첫 마디였습니다.
어머, 손님이 오셨네요. 이렇게 늦은 시간에 웬일이세요?
도둑은 완전히 당황했습니다. 자신을 도둑으로 보지 않고 손님이라고 부르다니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어요. 잠깐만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과부가 계속 말했어요.
아, 혹시 추워서 따뜻한 곳을 찾고 계셨나요? 밖이 많이 춥죠. 들어오셔서 따뜻한 차라도 한 잔 드세요.
도둑은 완전히 혼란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도둑질을 하러 온 건데 상대방이 오히려 친절하게 대해주니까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과부의 진짜 작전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어요. 그녀는 도둑을 방 안으로 안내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외롭게 살고 있는지, 남편을 잃고 혼자가 된 후 얼마나 힘든지를 진심 어린 목소리로 털어놓았어요. 처음에 도둑은 이런 이야기에 관심이 없었어요. 빨리 보물을 찾아서 도망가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과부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자꾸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과부가 말했어요.
사실 저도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요즘 마을 사람들도 저를 피하거든요. 과부라는 이유만으로 말이에요.
이 말에 도둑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자신도 마을에서 손가락질 받는 처지였거든요. 어쩐지 이 여자와 자신이 비슷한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과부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도둑의 동정심을 자극했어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집에 귀한 물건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팔아야 할 것들은 다 팔고 없다고 말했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집안을 둘러보라고 했어요. 도둑은 이 기회를 놓칠 수 없었습니다. 과부가 직접 허락했으니까 당당하게 집안을 살펴볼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값진 물건은 보이지 않았어요. 정말로 가난하게 사는 것 같았죠. 그런데 여기서 과부가 또 다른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혹시 무언가를 찾고 계시는 건 아니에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 돕겠습니다.
이 말에 도둑은 완전히 멘탈이 무너졌어요. 자신이 도둑질하러 왔는데 상대방이 오히려 도움을 주겠다고 하니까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더욱 놀라운 건 과부가 정말로 도둑을 도우려고 한다는 점이었어요. 물론 그녀만의 방식으로 말이죠. 과부가 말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집은 가난해서 훔쳐갈 만한 게 없어요. 하지만 당신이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하시다면 제가 가진 마지막 은비녀라도 드릴게요.
그러면서 정말로 머리에 꽂혀있던 은비녀를 빼서 도둑에게 내밀었어요. 도둑은 완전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신을 도둑으로 알면서도 오히려 자신의 마지막 재산을 주겠다는 거잖아요. 이런 상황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그 순간 도둑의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지만 과부의 작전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진짜 핵심은 이제부터였거든요. 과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실 당신이 며칠 전부터 우리 집 주변을 기웃거리는 걸 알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무서웠지만 지금 보니 저와 별로 다를 게 없는 사람이네요.
이 말에 도둑은 깜짝 놀랐어요. 자신의 정체가 완전히 들통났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하지만 과부는 계속했습니다.
아마 당신도 살기 힘들어서 이런 일을 하게 된 거겠죠? 저도 혼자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잘 알아요.
도둑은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화를 내야 할지, 도망가야 할지, 아니면 정말 이 여자의 말을 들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았거든요. 그때 과부가 결정적인 한 방을 날렸습니다.
당신이 정말 저희 집에서 무언가를 가져가고 싶다면 정정당당하게 요청해 보세요. 제가 줄 수 있는 건 기꺼이 드릴게요. 하지만 몰래 훔쳐가는 건 옳지 않잖아요.
이 말이 도둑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자신이 지금까지 해온 일들이 얼마나 부끄러운 짓이었는지 깨닫게 된 거예요. 더욱 놀라운 건 과부가 정말로 자신에게 무언가를 주려고 한다는 사실이었어요. 도둑으로 알면서도 말이죠. 도둑은 결국 무릎을 꿇었습니다. 과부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며 용서를 빌기 시작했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잘못 살아왔어요. 과부는 이 모습을 보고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거예요. 자신의 작전이 완벽하게 성공한 거니까요. 하지만 그녀의 진짜 목적은 도둑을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개과천선시키는 것이었어요. 도둑이 과부 앞에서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과부는 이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았어요. 진짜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였거든요. 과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에게 사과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건 당신 자신에게 떳떳해지는 거예요. 지금까지 당신이 괴롭혔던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할 생각인가요?
이 말에 도둑은 더욱 부끄러워했어요. 자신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줬는지 생각해보니까 정말 죄스러운 마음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과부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는 더 큰 계획이 있었어요.
만약 당신이 정말로 뉘우치는 마음이 있다면 저와 함께 마을 사람들 앞에서 사과해 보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정직하게 살겠다고 약속하세요.
도둑은 깜짝 놀랐어요. 마을 사람들 앞에서 사과한다는 건 자신의 정체를 완전히 밝히는 것과 같았거든요. 그렇게 되면 마을에서 더 이상 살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과부의 다음 말이 그를 설득했습니다.
당신을 용서해주는 건 저 혼자서는 부족해요. 마을 사람들도 당신을 용서해줘야 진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도둑은 고민했어요. 정말로 이 여자를 믿어도 될까? 혹시 자신을 함정에 빠뜨리려는 건 아닐까? 하지만 과부의 진심 어린 눈빛을 보니까 악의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오히려 자신을 진짜로 도우려고 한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결국 도둑은 과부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과부는 마을 어른들을 자신의 집으로 불러들였어요. 급한 일이 있다고 하면서 말이죠. 마을 사람들은 무슨 일인가 싶어서 모두 모였습니다. 과부가 사람들을 부른다는 건 정말 드문 일이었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모이자 과부가 말했습니다.
여러분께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사실 어젯밤에 저희 집에 도둑이 들었어요.
이 말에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또 도둑이 나타났다니 정말 큰일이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과부의 다음 말이 더욱 놀라웠습니다. 하지만
그 도둑이 스스로 잘못을 뉘우치고 개과천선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지금 여러분 앞에서 직접 사과하고 싶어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도둑이 스스로 나서서 사과한다니 이런 일이 가능할까 싶었거든요. 그때 집 안에서 도둑이 나왔습니다. 고개를 푹 숙인 채 마을 사람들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그제서야 도둑의 정체를 확인했습니다. 평소에도 수상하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사람이었어요. 도둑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께 큰 죄를 지었습니다. 도둑질을 하며 많은 분들께 피해를 드렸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쉽게 용서할 수 없었어요. 그동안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입었는지 생각하니까 화가 났거든요. 한 어른이 소리쳤습니다.
이제 와서 사과한다고 해서 용서가 될 줄 아느냐? 당장 마을에서 나가라!
다른 사람들도 동조했어요.
그래, 우리가 왜 도둑을 용서해줘야 하는가?
이때 과부가 나섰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들어보세요. 저도 처음에는 이 사람을 용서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어젯밤 대화를 나눠보니 이 사람도 나름대로 사정이 있었더라고요.
마을 사람들이 과부를 바라봤어요. 도대체 무슨 사정이 있길래 도둑을 두둔하는 걸까 싶었죠. 과부가 계속 말했습니다.
이 사람도 원래는 성실하게 살려고 했어요. 하지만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혼자가 된 후에 살 길이 막막해서 잘못된 길로 빠진 거예요.
이 말에 마을 사람들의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사연을 들어보니 완전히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의심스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한 번 도둑은 영원한 도둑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과부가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사람을 책임지겠어요. 만약 이 사람이 다시 도둑질을 한다면 제가 모든 피해를 보상해드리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과부가 왜 이런 위험한 약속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과부에게는 확신이 있었어요. 어젯밤 도둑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사람이 진짜로 마음을 바꿨다는 걸 느꼈거든요. 더 중요한 건 과부 자신도 이런 경험을 통해서 많은 걸 깨달았다는 점이었어요. 과부가 마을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사실 저도 그동안 혼자 살면서 많이 외로웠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피하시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하지만 어젯밤 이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깨달았어요. 서로 다른 처지에 있어도 결국 우리는 모두 같은 사람이라는 걸 말이에요.
이 말에 마을 사람들이 숙연해졌어요. 과부의 진심이 느껴졌거든요. 과부가 계속했습니다.
이 사람이 저에게 한 말이 있어요. 자신도 마을에서 손가락질 받는 처지라서 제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이 사람을 용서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도둑도 고개를 들어 마을 사람들을 바라봤어요. 눈에는 진실한 뉘우침이 담겨 있었죠. 도둑이 다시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로 달라지겠습니다. 이 부인께서 저에게 기회를 주셨듯이 여러분들도 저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제가 성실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로 눈치를 보며 고민했어요. 과부의 말도 일리가 있고 도둑의 태도도 진심으로 보였거든요. 그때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른이 입을 열었습니다.
좋다 하지만 조건이 있다. 앞으로 한 달 동안 마을 일을 도우면서 진심을 보여라. 그리고 한 번이라도 문제를 일으키면 그때는 정말로 마을에서 쫓아낼 것이다.
다른 사람들도 이 제안에 동의했어요. 완전한 용서는 아니지만 기회는 주겠다는 뜻이었죠. 도둑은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약속했습니다.
네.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겠어요.
그날부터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어요. 도둑은 정말로 마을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무거운 것을 옮기는 일부터 농사일까지 힘든 일이라면 무엇이든 자원해서 했어요. 처음에는 마을 사람들이 경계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정말로 성실하게 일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특히 과부와는 특별한 관계가 되었어요. 그녀의 집 일을 도와주면서 마치 늦게 찾은 오빠 같은 존재가 된 거죠. 과부도 이런 변화에 매우 만족했어요. 자신의 판단이 옳았다는 게 증명된 거니까요. 더 놀라운 건 이 사건을 통해서 과부에 대한 마을 사람들의 시각도 완전히 바뀐다는 점이었어요. 사람들은 과부를 새롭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불쌍한 과부가 아니라 지혜롭고 용기 있는 여성으로 인정하게 된 거예요. 한 달이 지난 후 마을에서는 작은 잔치가 열렸어요. 도둑의 개과천선을 축하하고 동시에 과부의 지혜를 칭찬하는 자리였죠. 그 자리에서 도둑이 정식으로 마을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도둑이 아니라 성실한 마을 사람으로 받아들여진 거예요. 도둑은 과부에게 깊이 감사 인사를 했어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평생 잘못된 길에서 헤매고 있었을 거예요. 정말 고맙습니다.
과부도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제가 한 일은 별게 아니에요. 그저 당신 마음속에 있던 선한 면을 끌어낸 것뿐이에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과부의 공을 더 크게 평가했어요. 폭력이나 신고로 해결할 수도 있었던 문제를 지혜와 포용으로 완전히 해결한 거니까요. 더 중요한 건 이 일을 계기로 마을 전체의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점이었어요. 사람들은 서로에 대해 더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혼자 사는 사람들이 어려움은 없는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없는지 살펴보게 된 거죠. 특히 과부 같은 홀몸 어른들에 대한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단순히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존중받아야 할 지혜로운 어른으로 인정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과부의 놀라운 지혜가 있었습니다. 몇 년 후 이 이야기는 주변 마을에까지 전해졌어요. 과부의 지혜로운 판단과 도둑의 감동적인 개과천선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명을 주었거든요. 사람들은 이 이야기에서 여러 가지 교훈을 얻었어요. 폭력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도 지혜와 사랑으로는 해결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누구든지 진심으로 뉘우치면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배웠죠. 과부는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른 중 한 명이 되었어요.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사람들이 가장 먼저 찾는 사람이 된 거죠. 그리고 그 옆에는 항상 진심으로 개과천선한 전 도둑이 있었어요. 그는 과부의 가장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서 마을의 평화를 지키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사람이 과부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그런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었나요? 과부가 답했습니다.
특별한 지혜는 아니에요. 그저 상대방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을 뿐이에요. 누구든지 마음속 깊은 곳에는 선한 면이 있다고 믿었거든요.
그리고 덧붙였어요.
혼자 살면서 외로웠던 경험이 오히려 도움이 되었어요. 다른 사람의 외로움과 아픔을 이해할 수 있었거든요.
이 말에 젊은이가 깊이 감동받았어요. 과부의 지혜가 단순한 꾀가 아니라 깊은 인생 경험에서 나온 진짜 지혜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세월이 흐르면서 이 이야기는 더욱 유명해졌어요. 조선시대 여성의 지혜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기억되었죠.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지혜롭게 대처한 과부의 모습은 많은 여성들에게 용기를 주었어요. 혼자서도 충분히 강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거니까요. 그리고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에게는 새로운 기회를 주어야 한다는 교훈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평안도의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과부와 도둑의 이야기는 단순한 복수담이 아니라 용서와 화해의 아름다운 이야기로 완성되었습니다. 과부는 자신의 지혜로 도둑을 굴복시켰을 뿐만 아니라 진정한 사람으로 거듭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자신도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는 어른이 되었죠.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상대방을 완전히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돌려서 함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점이에요. 과부의 놀라운 지혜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갈등 상황에서 폭력보다는 대화를, 복수보다는 용서를, 배제보다는 포용을 선택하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주죠. 오늘 들려드린 평안도 과부와 도둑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단순히 도둑을 혼내주는 이야기가 아니라 서로 다른 처지의 사람들이 이해하고 용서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아름다운 이야기였죠. 이 과부의 지혜는 정말 놀랍지 않나요? 폭력이나 신고 대신 대화와 이해를 선택한 결과 모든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었어요. 이런 지혜로운 선택들이 모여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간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혹보감 채널에서는 이런 감동적이고 지혜로운 우리 조상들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진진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